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입니다. 오늘 주제는 주제가 별로 없습니다. 오늘 하루 매매를 보면서 기분 좋은 생각은 안 했습니다. 그 이유가 돈세영이 며칠 전에 한화시스템을 오 퍼센트 먹고 팔았는데 오늘 한화시스템이 급등을 하더라고요. 아니, 제 배우자 카톡이 왔어요. 한화시스템 팔아야 돼? <laughs> 이렇게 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만 이천 원에 매도하고 팬오션을 저가 분할 매수하라고 카톡으로 남겨줬는데 저는 한 주가 없는 거예요. 부산 형님도 저랑 통화하는 형님이 있는데 바닥대 저랑 같이 바닥대 찍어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통화를 해보니까 수익이 괜찮게 났다는 거예요. 한 구천만 원 이상 들어갔습니다. 오 퍼센트 먹고 사백만 원 정도 먹고 팔았는데 오늘 가지고 있었다면 천만 원 이상 더 벌 수 있는 거를, 아, 내가 왜 이랬을까 실망감. 또 크게 먹으려고 하는 LG이노텍은 상승하다가 천찮고요. 그리고 쎄트렉아이도 지금 고하고 있죠. 쎄트렉아이도 오늘 오만 육천 원까지 가다가 또 빠지더라고요. 주식은 정말 어렵다. 하늘에서 돈세영이 매도하는 걸 보고 있나? 보고 있나? 이런 생각. 저 같은 생각 안 드세요? 누가 내 매매를 보고 있는 느낌. 돈세영이 매도만 하면 끝없이 올라갑니다. 그래, 이번에 크게 먹을 거야 하고 버티면 올랐다가 다시 내려오고 올랐다가 다시 내려오고 정말 고통의 시간입니다. 지금 쎄트렉아이가 그렇고요. 뭐 예전에 두산 에너빌도 그랬고 지금 핫한 두산도 그랬어요. 이상합니다. 안 팔 거야 했던 lg전자 우선주 그리고 LX세미콘 사백 퍼센트 수익률이 반토막이 났죠. 지나고 보니까 참 주식이 어렵다는 생각이 들어요. 실전 투자를 하면서 저 같은 전문가 이야기도 들어보고 간접 경험을 하면서 자기 매매법을 만들어야 돼요. 정답은 없습니다. 정답은 없어요. 주식 투자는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재밌기는 합니다. 그리고 좀 부탁할 게 있습니다. 미국 주식 좋은 거 알겠어요. 돈세영 댓글에 미국 주식만 좋다, 한국 주식은 망한다, 뭐 이런 분들 계신데 투자의 기본을 모르는 분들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미국 주식이 좋냐 한국 주식이 좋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미국 주식이 좋냐 한국 주식이 좋냐 그 기준이 아니라 어느 나라에 있던 이 주식이 성장성이 있느냐, 지금 가격대가 들어갈 만하냐 싸냐가 더 중요한 거죠. 가격대가 싸고 성장성이 있느냐가 제일 중요하지 나라를 중요하게 생각지 않아요. 한국 주식이 좋다 미국 주식이 좋다는 분들 정말 한심해 보입니다. 언제까지 미국만 빨고 있고 중국만 빨 겁니까? 미국 주식이 더 유리한 건 맞아요. 근데 한국 주식 지금 금투세 적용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세금 제도는 유리해요. 미국과 한국, 중국 서로 각자의 나라에서 잘하는 분야가 있습니다. 예로 미국은 엔비디아 반도체 설계 잘합니다. 한국은 제조를 잘해요. 조선업, 미국은 조선 못합니다. 가전, lg전자, 위플 상대가 안 됩니다. 그리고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삼성전자가 글로벌 일 위죠. 미국이 절대 못 이깁니다. 거긴 망했어요. 세계적인 글로벌 경쟁력이 있느냐, 그리고 그 섹터가 상승하냐가 중요하지, 미국에 있는 주식이 좋냐, 한국에 있는 주식이 좋냐, 이걸 따지는 거는 정말 한심한 이야기라고 생각해요. 투자는 싸고 성장성이 있느냐가 더 중요한 겁니다. 역발상으로 생각하면 한국 매우 좋아요. 왜냐? 지금 퇴직연금, 국민연금, 외국인이 매수세만 들어오면 한국 주식 너무너무 쌉니다. 한국 주식이 반대로 배당을 많이 안 준다 이런 말도 있는데, 배당을 정책이 좀 바뀌면 한국 주식에서 성장 배당주가 나오는 겁니다. 저는 그게 보이는데 안 보이면 뭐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저는 한국 주식이 너무 좋아서 하는 것보다는 한국 주식이 미국 주식보다 지금은 더 잘 알고 더 매력이 있다고 생각해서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세금이 없기도 하죠. 투자는 싸고 성장성 있는 주식을 사는 게 맞다. 나라는, 나라는 따지지 말라. 그 어떤 나라도 기회는 있는 거예요. 일본 이십 년 동안 안 좋았는데 일본 미국보다 더 좋았습니다. 그것처럼 한국도 기회가 분명히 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이미지는 제가 퇴직할 때, 이천십구 년 퇴직할 때 너무 위기였기 때문에 제 재산을 정리한 건데요. 이천십구 년도 삼억이었고 이천십팔 년도는 이억 천. 그때도 저는 주식을, 주식을 잘했다고 봐야죠. 이천십팔 년도 월급쟁이 때 엘지 다닐 때 한 해에 구천삼백만 원을 재산을 늘렸네요. 다 무너지고 이천만 원 갖고 시작해서 퇴직할 땐 삼억, 그리고 퇴직 오 년 차인데 지금 십오억 정도 자산이, 순자산이 있습니다. 최고치는 삼십삼억까지 쳤죠. 최고치에 너무 집중을 안 하려고 해요. 제가 경험을 삼십 대 때 한번 망해보니까 자꾸 최고치를 생각하고 최고치가 본전이라고 생각하면 매우 심리적으로 안 좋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자산을 중요하게 생각지 않아요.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할 뿐이에요. 돈세영이 오늘 전업 투자가기 때문에 오늘 멍 때리고 있다가 너무 재미도 없어서 오늘 LX세미콘 일당 했습니다. 사백육십일 주 매도했고요. 얼마 전에 매수한 거예요. 그래서 일당 백십만 원을 벌었습니다. 그래서 유월달 전체 수익 금액이 천삼백만 원 넘었죠. LG이노텍만 유월달 집중해서 매도하면 돼요. 제가 매도하고 싶은 가격대는 이십칠만 구천 원입니다. 오늘 또 화가 났던 거는 LG이노텍이 이십칠만 원까지 갔다가 조금 빠지더라고요. 왜 이렇게 내가 많이 먹으려고 하는 거는 가다가 말고 가다가 말고 하고, 또 매도한, 제가 한화시스템 매도했지 않습니까? 한화시스템은 한 십이 퍼센트 상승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누가 위에서 보고 있나 이런 생각. 그러니 이런 게 실전에서는 어려운 거예요. 제가 LG이노텍은 무조건 집중해서 이십칠만 구천 원에 매도하면 오천오백만 원을 벌더라고요. 그러면 천삼백만 원 합치면 이번 달에 잘하면 계획대로만 된다면 육천팔백만 원 이번 달에 버는 거예요. 이걸 다 합치면 이십사 년 단타 총합이 이억 팔천을 버는 거더라고요. 그리고 쎄트렉아이 지금 고하고 있죠. 쎄트렉아이 이익금이 일억이 넘습니다. 이것까지 또 합치면 이십사 년 추정 단타 총액은 삼억 구천. 일단 쎄트렉아이만 잘 매도를 한다면 돈세영 이십사 년 중장타 작년 못지않게 성공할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제주반도체 여러가지 두산 이런 것 좀 버벅거렸는데 기본 실력이 있는 돈세영이기 때문에 하반기 초집중해서 작년에 오억 이천을 초기 달성하려고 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또 어떤 분들이 증거를 대라 그래갖고 제가 또 모아놨어요. 한화시스템 이렇게 백사십만 원 사 퍼센트 먹었죠. 여기도 한화시스템 오 퍼센트 먹었죠. 그리고 여기 LG이노텍 칠백팔십만 원 벌었죠. 오늘 백십만 원 벌었죠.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습니다. 또 저 사기꾼 아닌데, 근데 자료가 있다면 투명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돈세영 이십삼 년 월 평균이 사천사백만 원 매달 벌었죠. 그런데 이렇게 일월부터 십일까지 이렇게 된 거예요. 그 중에 사월 달에 배당금이 육천오백만 원 들었죠. 합계가 오억 이천칠백을 벌었고 월로 따지니까 사천사백만 원. 잘했죠. 전업투자를 하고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점점 중장타는 최고치를 찍고 있어요. 장타만 안 될 뿐이지 중장타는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고 금액도 커지고 있어요. 대한민국 장타가 문제긴 하죠. 원래 장타가 돼야 제 재산이 늘어나는데 장타는 마이너스가 나고 중장타는 지금까지 전업해서 지속적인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 월 평균 제가 쎄트렉아이 아직 이익 확보가 일억이 넘거든요. 그리고 LG이노텍 삼천사백, 두산 에너빌이 이만 칠천 원, 이걸 합치면 예상 확보 금액이 삼억 육천구백 정도더라고요. 그러니까 잘 한 거죠. 그리고 중간에 배당금 육천만 원 있죠. 집중만 하면 이십사 년 중장타도 작년 못지않게 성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돈세영의 주식 운영 자산 현황인데요. 장기 투자 칠십삼 퍼센트 정도의 비율을 합니다. 장기 투자하는 거는 lg전자 우선주, LX세미콘, 쎄트렉 아이죠. 근데 쎄트렉 아이는 어지간하면 올해 매도를 하려고 해요. SK네트웍스는 작년에 전량 매도했다가 재매수했습니다. 장기 투자는 템버거 전략이고요. 열 배를 먹는다는 각오로 투자하고 있고, 저는 성장 배당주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배당이 나오면 새끼치는 송아지 투자법을 하고 있고, 추격 매수는 안 합니다. 그 뜻이 뭐냐? 철저하게 쌀 때 사고 비쌀 땐, 비쌀 땐 따라 안 산다는 법칙이 있는 겁니다. 중장기 투자는 두산하고 있고요. 두산이 장기 투자로 가는 게 맞지 않았나. 그리고 금액이 이억 정도 투자했었는데 더 많이 투자했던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화 사무비 있고요. 케이지 에코솔루션 팔천만 원 투자했죠. 제가 케이지케미칼에서 돈을 작년에 많이 벌었는데 케이지 에코솔루션은 좀 당했습니다. 많이 당했어요. 지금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케이지케미칼에서 많이 벌었기 때문에 뭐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왠지 확신이 없어서 추가 매수는 보류 중이에요. 더 매수를 안 하고 있습니다. 모트렉스 관심 있고요. 텔레칩스, 케이씨, 에이테크 솔루션, 그리고 SK네트웍스 있죠. 한화시스템은 우주항공 섹터에서 제가 좋아하는 주식인데 요번에 너무 짧게 먹었어요. 오 퍼센트만 먹고 매도했는데 오늘 십이 퍼센트 가니까 배가 너무 아픕니다. LG이노텍은 자율주행 센서족인데 지금 삼억 정도 갖고 있고요. 이십칠만 구천 원에 매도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매도한다면 한 오천만 원 벌죠. 이차전지 소외주 SK이노베이션 저가에는 추가 매수할 생각이 있어요. 그리고 재건주 에스와이는 요번에 상승할 때 오월달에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해운주 제가 추가된 섹터인데 팬오션이 팔천 원 주고 팬오션을 일 년 반 전에 매도하고 나왔거든요. 팔천 원 고점에. 근데 반토막이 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천 원대에 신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매수했습니다. 조금 샀어요. 계좌 하나만 오픈하겠습니다. lg전자 우선주 삼천이백만 원. 이건 매우 싸게 샀죠. 삼만 육천 원대 사가지고 이십삼 퍼센트 먹었고요. LG이노텍은 중장타로 들어갔는데 삼 퍼센트 정도 먹었죠. 지금 계좌가 많아요. 여기 또 하나 계좌를, 아니 lg전자 있고요. LG이노텍 이번에 팔 거 있죠. 여기도 십삼 퍼센트 먹었네요. 뭐 실패한 것도 많습니다. SK네트웍스 손해봤고요. LX세미콘도 손해봤죠. 근데 저는 매도하기 전까지는 손절매 안 하고요. 분명히 승리해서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매매를 해보면 정말 내 마음대로 안 되죠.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 자기 자신이 지속적으로 복귀를 하면서 산책을 하던 잠자기 전에 복귀를 하던 많은 반성을 가지셔야 되고 매매법을 자기 거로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성장 배당주, 성장 배당주를 기본으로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내일도 승리합시다. 화이팅!